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어, 저녁 일곱 시입니다. 저녁 일곱 시에 산타는 뽀야의 라이브 난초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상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천수입니다. 주금소심 천수고요. 이 천수 같은 경우는 아나피기로 단정한 화형과 함께 홍색에 가까운 짙은 주금색이 일품인 주금소심, 이제품의 주금소심이고요. 자, 굉장히 또 고가의 난초였죠. 어, 지금도 아주 좋은 품종으로 모두가 인정하는 아주 멋진 개체인데요. 자, 주금소심 천수입니다. 뛰어난 화형과 색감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이 천수 같은 경우, 자, 일 점 오 촉입니다. 일 점 오 촉이고 그리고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는데요. 아, 뿌리를 보여드리려고 이제 뿌리를 먼저 찍었거든요. 뿌리를 털면서 이게 분주가 돼버렸습니다. 이게 살짝 붙어있던 건데 이 모촉이고요. 여기에서 이 전진촉 받아낸 상태고, 이 전진촉에 뿌리가 두 가닥 잘 내려져 있고, 자, 이 모촉도 잘하면 또 한 번 더 받을 수 있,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합식해서 이제 갈 거고요. 자, 잘 보시고 한번 한번 구매 의사 있으신 분은 얼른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천수 일 점 오 촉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자, 이에품의 죽음 소심이고요. 자, 천수는 일 번이었습니다. 천수 뿌리입니다. 자, 일 점 오 촉짜리인데요. 어, 뿌리 털면서 지금 떨어져서 이 전진촉 한 촉 짜리 뿌리 두 가닥 잘 내려져 있고요. 그리고 뒷대 쪽, 자, 영 점 오 촉짜리에요. 뿌리, 어, 깨끗한 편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같이 드릴게요. 어차피 분 털면서, 어, 떨어진 거라 뒷대 쪽 전진촉에 가서 같이 해드립니다. 홍화소심 부활입니다. 자, 이 홍화소심 부활 같은 경우는 밝은 느낌의 적홍빛 화색이 발현되는 홍화소심인데요. 대륜의 화형으로 꽃잎 선단부가 둥글게 마무리되는 풍만하면서도 옹골찬 느낌을 주는 아주 우수한 개체입니다. 자, 봉심 합배도 단정하고 화판과 설판이 이루는 구도도 안정감을 주는 명품의 홍화소심 부활이고요. 자, 이 부활 전진촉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자, 양방으로 한쪽엔 신화 한쪽엔 자마가 붙어있는 상태인데요. 십오 점 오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홍화소심 부활이고요. 어, 이 개체도 역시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개체였는데요. 자, 이번 기회에 한번 멋진 홍화수심 부활 입실하시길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 부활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이 번입니다. 부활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부활 뿌리입니다. 극황의 서반사피 금용사입니다. 자, 역시 좋은 품종으로 명명된 지가 일 년여 되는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어, 그렇게 많이 퍼지지 않은 그런 개체라 어, 한번 또 키워보시면서 어, 작품을 만들면서 또 출품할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품종이라 한번 추천드릴 수 있고요. 자, 금용사. 자, 영광이 산지고요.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육칠 정도가 나오는데요. 아, 이 개체 같은 경우는 특징으로는 음, 보시는 것처럼 극황색의 아, 서반사피로 어, 굉장히 색감도 좋고 한번 또 이렇게 발색이 되면 쉽게 빠지지 않는 그런 좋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 기르는 방법에 따라서 또 이렇게 입엽으로도 어, 키울 수가 있고요. 세력을 받게 되면은 이 폭도 굉장히 넓어집니다. 엽육도 두툼한 엽육에 아주 멋진 색감을 가지고 있는, 자, 극황의 서반사피 금용사고요. 본 금용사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양박으로 하나씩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육칠 자루가 나옵니다. 자, 극황의 서반사피 금용사. 자, 종자목 없으신 분들은 이런 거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어, 양쪽에 자마가 있으니까 또 내년 되면 또 풍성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금용사 한쪽에 자마 두 개. 삼 번이었습니다. 금용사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금용사 뿌리입니다. 무명 수채색설화입니다. 이 수채색설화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 색감이 뛰어난 그런 개체인데요. 어, 수채화의 색설까지 아주 좋은 품종이죠. 거기에 또 무명품이고, 어, 그리고 또 무명품 전시회, 자, 지역에서 또 하는 그런 전시회에서 어, 다양한 수상 일형이 있을 정도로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어, 또 아는 사람만 또 보유하고 있는 그런 개체고, 어, 그리고 또 가격대도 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그런 또 좋은 품종입니다. 자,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실 만한 그런 아주 멋진 수채 색설화고요. 어, 상당히 이쁘죠. 수채화 계열들이 상당히 이쁜데요. 거기에 또 색설까지 겸하고 있어서 어, 아주 굉장히 또 이쁜 그런 종자입니다. 자, 수채 색설화 이, 아, 두 촉이죠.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천호가 나옵니다. 자, 무명의 수채 색설화. 굉장히 이쁜 종자고요. 자, 수채 색설화는 사 번입니다. 무명 수채 색설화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무명 수채 색설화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도 또 굉장히 좋은 품종. 자, 종자목 금비단입니다. 호피반, 이 금비단 같은 경우는 전북 순창이 산지인데요. 단절반에 빼어난 발색을 보여주는 호피반으로 다양한 수상 이력이 있고요. 어, 작년이었나요? 어, 화순에서 열린 아, 또 어, 전국대회에서 아주 큰 상을 받으면서도 또다시 모든 이의 눈길을 끌었던 그런 품종이었죠. 음, 가격도 아주 또 상승세를 기록하는 그런 품종 중 하나였는데요. 자, 호피반, 아주 멋진 호피반 금비단. 자, 종자 없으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어, 금비단 사진을 제가 전시해서 아주 멋진 사진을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 있는데요. 자, 그 사진을 어, 찾게 되면 그 사진을 한번 걸어드릴게요. 어, 아주 멋진 그런 품종이죠. 자, 금비단. 단절반의 호피반이 아주 멋진 금비단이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오고요. 자, 종자목 금비단은 오 번입니다. 금비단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하나 있는 금비단 뿌리입니다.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자, 이 홍화소심 천불소 같은 경우는 자, 화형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색감도 아주 뛰어난 적홍의 예, 그런 또 색감을 가지고 있죠. 자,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세력이 제대로 붙어 있는데요. 자, 지금 촉수가 세 촉입니다. 꽃도 일경 있고요. 이십사 센티미터의 폭이 일 점 삼 전후까지 나오는데요. 아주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세 촉. 어, 거의 초상작의, 어, 세 촉짜리고, 그리고 꽃도 일경이 있고 이십사에 일 점 삼 전후까지 나오는데요. 어, 세력도 좋아서 아주 또 강건한 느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천불소 특유의 이런 잎의 무늬가 있는데요. 백월도 깊고, 어, 엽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천불소가, 어, 그런 또, 어, 특징이 있는데요. 아주 이쁜 적홍의 홍화소심 천불소고요. 자, 이에품의 홍화소심 천불소 세촉에 꽃이 일경 이십사에 일 점 삼 전후가 나옵니다. 자, 천불소 육 번이었습니다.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만희소는 또 그렇게 퍼지지 않은 아주 또 귀한 품종인데요. 자, 화형도 뛰어나지만, 어, 황화소심으로 색감도 굉장히 뛰어난 아주 우수한 품종이죠. 자, 설판, 어, 목대까지 노란 색상의 아주 우수한 품종의 황화 소심이고요. 자, 역시, 어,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이죠. 어, 상당한 가격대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자, 촉수가 다섯 촉이나 됩니다. 다섯 촉에 꽃이 일경 있는 상태고요. 자, 이십삼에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갑니다. 자, 만희소, 황화소심 만희소고요. 자, 꽃이 있어서, 어, 바로 또 꽃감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자, 황화소심 만희소, 일단은 소장 가치가 있고 귀한 품종이고요. 아주 뛰어난 색감과 또 발색도 쉽다고 하니까요. 자, 이런 개체는 한번 또 키워볼 만합니다. 자, 만희소 다섯 촉에 꽃이 일경 있는 만희소는 칠 번입니다. 자, 달마중투입니다. 달마중투, 대만산 보세란. 자, 달마중투인데요. 자, 또 이것 광엽에 아주 멋진 모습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개체 중 하나이죠. 자, 달마중투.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음, 꽃이 피게 되면 또 보세란 특유의 그 진한 향기도, 어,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저는 향기를 못 맡아봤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엽외로도 상당히 멋진 개체고, 어, 이쁜 그런 개체라 아무튼 인기는 상당한데요. 달마중투고요. 자, 이 뒷대 쪽, 어, 한 잎장짜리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신화를 이렇게 올렸고요. 자, 신화 아주 깔끔하면서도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멋진 그런 종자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종자목을 한번 또 이렇게 배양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종자 번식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라, 어, 키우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한 잎장짜리 두 개가 있어서 그냥 영 점 오 촉이라고 하고요. 영 점 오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영 점 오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상태. 자, 달마중투. 자, 사이즈는 약 한 십 센티미터에 일 점 오 전후가 나와요. 자, 십 센티미터에 일 점 오 전후가. 자, 긴 건 그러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이 신화촉, 신화촉 같은 경우는 지금 오 점 오에 폭이 약 일 점 이 전후까지 나옵니다. 종자목을 한번, 어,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자, 달마중투, 달마중투 팔 번이었습니다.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자, 영 점 오 촉에 신화가 하나 있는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진주복륜입니다. 또 진주복륜. 진주복륜 같은 경우는 거의 입변의 입에, 어, 황색의 복륜띠가 이쁘게 들어가는 그런 개체인데요. 아주 이뻐요. 자, 제이의 신라라고도 하는 아주 인기가 좋은 자, 진주복륜이고요. 아, 상당히 이뻐요. 어, 세력 받게 되면은 또 환엽변으로 이 폭도 굉장히 넓어지고 아주 멋진 모습을 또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도 상당히 이쁩니다. 자, 신라처럼 아주 인기가 좋은, 자, 진주복륜이고요. 어, 진주복륜 같은 경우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 있고요. 어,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이쁩니다. 진주복륜. 어, 신라처럼 아주 멋진 개체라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세력 좀 받으면은 더 멋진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 있습니다. 자, 진주복륜 두 촉의 신화 하나. 자, 구 번입니다. 진주복륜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진주복륜 뿌리입니다. 호복색화, 호복성입니다. 아주 귀한 난초죠. 어, 흔히 접할 수 없는 그런 품종인데요. 호복색화 중에서도 아주 손꼽히는 굉장히 뛰어난 호복색화로 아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주 귀한 품종이죠. 자, 풍만한 화형과 함께 꽃잎마다 주홍빛 화색이 화려하게 잘 발현되는 호복색화의 당당한 평견픽의 자태, 그리고 단정한 합배의 봉심이 이 품종의 아주 귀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 아주 멋진 호복색화, 호복성. 자, 호복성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자, 전시작으로 써도 충분할 만큼 아주 꽃이 세 방이 다, 다 달려 있습니다. 자, 꽃이 삼경이 있고, 자, 일곱 촉이나 됩니다. 일곱 촉에 꽃이 삼경 있고 이십오 센티미터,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오는, 자, 호복색화, 호복성. 자, 꽃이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잘 달려 있고요. 자, 지금 이 뒤에 있는 꽃에는 이렇게 호복색화 호 들어간 무늬가 있죠. 이렇게 살짝 멋진 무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호복색화 호복성이고요. 자, 입에 이렇게 호줄이 쭉쭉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쁜 호복색화 호복성 귀한 품종. 자, 전시작 필요하시거나 아주 멋진 호복색화 감상하시려면, 자, 꽃 세 방 달린, 자, 일곱 촉의 꽃이 세 방 달린, 자, 호복성 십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자, 오늘 저녁 일곱 시입니다. 수요일은 저녁 일곱 시. 자, 산타는 뽀야의 라이브 난초 경매를 진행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자, 저녁 일곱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